안녕하세요. 아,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 그 창 앞에 와 있는데요. 아, 창의 꽃대가 이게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꽃대가 어, 꽃이 어떤 꽃이 필지 상당히 그 기대가 되네요. 아, 꽃대가 이만큼 올라오고 있고요. 음, 꽃대에 나온 잎도 잎꽂이가 된다 해서 올해는 에, 꽃대로 잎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꽃대 그 이파리 나온 것이 에, 잎꽂이 된다고 해서 음, 저, 올해는 준비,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올 겨울에 그래도 상당히 한 이십사 도까지 떨어지고 상당히 관리하기 힘들었어도, 어, 그때만 상당히 많이 추웠고, 그 다음에는 그렇게 날씨가 춥지 않아서, 예, 어, 관리는 그 올해는, 음, 좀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. 자, 다육이가 아주 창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조그마한 게 꽃대 나오네. 자, 꽃대가 잘 나오고 있고요. 이게 모든 다육이는 꽃대가 나와서 이것도 꽃대가 나오네. <laughs> 아, 얘도 꽃대가 나오고 있고요. 이건 작년 가을에, 어, 집사람이 중간에 잘라서 이게 위에 거고 밑에 건데, 아, 초기 한 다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위에 것은 그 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예, 잘 나오지가 않고, 음, 꽃대가 잘 오고 있습니다. 이게 조그만한데도 꽃대가 이렇게 잘 오고 있네요.